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딩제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51구역에서 살아남기라는 게임인데요. 제가 이 게임을 저번에도 리뷰를 했었어요. 근데 오늘은 게임 리뷰가 아니고 이 게임 내에서 팔고 있는 유료 아이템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원래 이 게임에 처음 들어오면 원래 이 손전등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저는 여기 밑에 지금 4가지가 있죠. 일단은 요렇게 3개가 유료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얼음총인데요. 원래 맨 처음에 들어오면 무기가 없어요. 여기 아래로 떨어져서 돌아다니면서 무기를 얻어야 되는데 얘는 이제 처음부터 무기가 제공되거든요. 일단 얘를 보여드릴게요. 얘는 얼음총 말 그대로 얼음을 쏘는 총인데 몬스터를 죽이지는 않고 얼리는 기능만 있어요. 그래서 얼려놓은 몬스터는 일정 시간 지나면 얘가 해동이 되거든요. 아이고, 왜 이렇게 많니? 이렇게 얼어붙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몬스터를 얼릴 수 있어요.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해동이 돼요. 자, 그 다음 거는 이건데요. 투명처럼 보이지만 이 에너지 음료거든요. 얘는 이제 몬스터한테 맞았거나 체력이 달았을 때 먹으면 체력을 채워줘요. 여기 지금 제 피통이 꽉 채워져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 척키한테 한번 맞아볼게요. 맞으면 피 달았죠? 여기 보시면 에너지 음료를 먹으면 여기 피 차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아이고 깜짝이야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피를 채워주는 음료고요. 그리고 이 아이템들은 한번 사면은 이 게임이 이제 없어지지 않는 한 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세 번째, 네 번째인가? 네 번째라 했나? 세 번째라 했나 모르겠는데 일단 얘 별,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반짝이가 나와요. 예쁘죠? 얘는 사기 아이템인데 얘는 무적이에요. 무적 방패인데 얘를 이렇게 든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무슨 노래가 나와요. 이 상태로 아우, 몬스터한테 몬스터가 나와야 되는데 저기 있다! 몬스터한테 가면 몬스터가 바로 죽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제 체력은 안 달아요. 가까이 가도 제 체력이 달지 않고 방어막이 있는 상태에서 몬스터까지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한 번 쓰면 없어져요. 그러니까 아예 없어진다는 게 아니고 게임을 껐다가 다시 들어오면 얘가 또 생겨 있거든요. 그래서 얘도 어차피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해본 51구역에서 살아남기라는 게임의 유료 아이템 리뷰였어요. 자, 궁금하신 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!